무한TV 고동국의 수학특강 구독, 좋아요. 자, 이천십구 학년도 유월 고삼 평가원 모의고사 수학 가형 이십구 번 문제입니다. 자, 이십구 번 문제인데요. 좌표 평면 위에 어, 에이비의 길이가 오인 두 점 에이비를 각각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오인 두 원을 각각 오원과 오투라고 합니다. 자, 이때 오원 위에 점 C와 그 다음에 오투 위에 점 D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라고 합니다. 어, 일단은 여기까지 한번 먼저 쭉 보도록 할게요. 음, 일단 이제 A, A라는 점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뭐 A라는 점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B라는 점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A점과 B점 사이의 거리는 오가 되는 것이고요. 자, 이때에 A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이 하나 있는 것이죠. 그쵸? 뭐 이렇게 원이 이렇게 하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원이 하나 있고요. 이제 B점을 중심으로 하는 또 마찬가지로 원이 이렇게 있다라는 얘기예요. 뭐 반지름의 길이가 오인 원이 있겠죠. 그쵸? 이때에 어, A점 위의 점, 그쵸? 이제 오원이 되는 것이죠. 이제 오원이라는 점이 되, 오원이 되는 것이고요. 오투라는 원이 되는 것인데, 오원 위의 점 C가 어떤 관계가 되는 거냐면요. 코사인 씨에이비가 오분의 삼이랍니다. 오분의 삼이래요. 어, 요게 이제 조금 이제 특이한 관계이긴 한데요. 어, 일단 이 이제 길이가 오가 되는 것이죠. 근데 지금 오분의 삼이 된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이 관계가 지금 여기가 오입니다. 반지름이 오가 되는 것이고요. 자, 수선의 발을 내가 내려 그었을 때에 그 밑변의 길이가 지금 얼마가 되는 거냐면은 삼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때 요게 이제 코사인 C, 그쵸? A, B가 된다는 얘기니까는 C점의 위치를 이렇게 우리가 결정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요, 지금 뭐 나와 있는 숫자를 보건대, 음, 얘가 오고 이제 삼이니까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이제 요 길이가 이제 사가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뭐 이제 남아있는 길이 이제 이가 된다는 것도 알 수 있겠죠. 뭐 이쪽의 길이 이제 이가 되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는요, 어, 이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 에이비 벡터 내적 씨디 벡터가 삼십이고 씨디 벡터의 길이는 구보다 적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보다 적다라고 되어 있는데, 음, 이렇다라는 얘기는요. 결국에는 그 내적의 이제 여러 가지 뭐 정의에 관계된 내용을 가지고서 우리가 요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그런다라고 하면은, 음, 정사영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요. 에이비 벡터 내적 씨디 벡터의 크기가 삼십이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에이비 벡터. 그러니까 에이비 벡터의 지금 길이는 얼마가 나옵니까? 그렇죠? 에이비 벡터의 길이는 오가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오, 오, 오. 자, 오에다가 얼마를 곱하면 삼십이 됩니까? 그렇죠? 육을 곱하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육. 자, 육을 곱한다는 얘기는 이 얘기예요. 에이비 벡터 선상으로 씨디 벡터를 정사영시킨 길이가 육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 다시 얘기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씨디 벡터를, 그쵸? 에이비 벡터로 코사인을 시키게 되면은, 코사인 시키게 되면은, 코사인을 곱하게 되면은 그 길이가 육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육이. 그러면 지금 C의 지금 위치는 나와 있는 상태이고요. 얘를 지금 어디 선상이냐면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에이비 선상이라는 얘기입니다. 에이비 선상으로, 그쵸? 요 씨디 벡터를 우리가 길이를 내렸을 때 육이 나온다는 얘기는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이쪽이 지금 길이가 이니까는 얼마만큼 더 가면 되냐면 사만큼만 더 가면 된다는 얘기예요. 사만큼만. 그럼 이제 요 길이가 육이 될 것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D점의 위치가, D점의 위치가, 그쵸? 아, 여기 어딘가에 둘 점 중에 한 점이 되어야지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D 벡터가 이렇게 있다, D점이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요. 씨디 벡터가 이렇게 있는 것이고요. 이 씨디 벡터를, 그쵸? 에이비 벡터 선상으로 정사영시킨, 정사영시킨 그 길이가 육이 되더라는 얘기입니다. 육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요, 어, 지금 이제 B가 이제 중심이고요. 반지름의 길이가 오라고 했으니까는요. 오라고 했으니까 여기 이제 사만큼 올라갔습니다. 사만큼 올라갔고요. 여기 이제 오가 되는 것이고요. 오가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은, 자, 이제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 가지고 마찬가지로 구해줍니다. 오, 이십오에서 사, 사, 십육을 빼주면은, 그쵸. 어, 이게 삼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제 길이 자체를 우리가 이렇게 지금 특별하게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요걸 이제 좌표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표로요. 그럼 어디를 지금 우리가 원점으로 잡을 것이냐? A점을 원점으로 잡겠습니다. 그러면요, 여기 이제 Y축 이렇게 놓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쭉 긋는 것이 바로 이제 X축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C점의 좌표는, 그쵸? X가 지금 삼, Y가 사만큼 올라가 있으니까 삼, 사가 되는 것이고요. 자, D점의 좌표는요, 그쵸? 여기 A점, 원점이 되는 것이죠. A점으로부터, 자, 여기 이제 오만큼 오고, 그 다음에 사만큼 왔으니까 구, 그 다음에 높이는 삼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때에 선분 씨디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라고 했습니다. 씨디를 지름으로 하는 원 위의 점 P에 대해서, 자, 이때의 피에이 벡터 내적 피비 벡터의 최대값을 구하는 겁니다. 자, 이전에 우리가 이제 좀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요. D점이 지금 위치할 수 있는, 그쵸? 어, 위치가 원 위의 점, 두 점 중에 한 점이 될 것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요 위에 점이 될 수도 있고 아래점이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 두 점 중에서 한 점을 우리가 결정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긴요, D점이 이쪽에 있으면 구 콤마 삼이지만 이쪽에 있으면 구, 자, 마이너스 삼이 되더란 얘기예요. 자, 이때에 씨디 벡터의 크기가 얼마보다요? 자, 구보다 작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자, 요거 이제 D prime이라고 둘게요. 그러면 씨디의 길이는 얼마가 됩니까? 씨디의 길이는, 자, X끼리 빼서 제곱이니까는요. 자, 육육에 삼십육에다가, 자, 루트 자, Y끼리 뺏으면 일, 일은 일. 그렇죠. 구보다 적습니다. 그럼 씨디 프라임의 길이는 얼마가 됩니까? 자, 루트 X끼리 뺏으면 육십육에 삼십육에 Y끼리 뺏으면 칠십칠에 사십구가 됩니다. 그러면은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거 구구 팔십일. 아, 루트 팔십일보다는 크게 되더라라는 얘기예요. 크게 된다는 얘기니까 결국에는 아, 요 밑에 있는 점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조건 자체가요. 음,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기본적인 개념들을 이용해 가지고서 하나씩 하나씩 분석해 나가는데 그 중에서 될 수 있는 점, 그러니까 D점이 지금 두 군데가 되다 보니까 그 중에서 한 점을 결정하기 위해서 또 이와 같은 조건이 지금 나오게 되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D점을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 D점을 이제 결정을 했고요. 자, 이때에 씨디의 지름으로 하는 원 위의 점 P에 대해서 피에이 벡터 내적, 자, 피비 벡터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있죠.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되냐면요. 일단은 P점이 문제가 됩니다. 어, 원 위에 동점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동점. 일단 아, 이 P점이 동점이라는 게 문제가 되고요. 자, 이제 더 큰 문제가 있죠. 원 위의 점입니다. 자, 이렇게 원 위의 점이 나왔을 때는요. 어, 시점을 대부분 누구로 맞추는 게 좋으냐? 그렇죠. 원의 중심으로 맞춰주는 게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자, 우리가 C점과 D점의 중점, 중점, M이라고 하겠습니다. 중점. 요 중점을 구해보는 거예요. 자, 중점을 우리가 구해본다라고 하면은, 자, 이제 중점은 누가 되느냐? 자, 이제 둘의 중점을 구하는 거니까 얼마가 됩니까? 구랑 삼 더해서 이로 나누는 거니까요. 자, 십이니까는 육, 자, 그 다음에는 자, 삼과 사를 더하게 되는 거죠. 삼과 사를 더해가지고서 이로 나누는 거니까 이분의 얼마가 됩니까? 칠이 되더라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M의 좌표는 육, 이분의 칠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에서요, 우리가, 음, 요 식을 좀 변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을요. 어, 식을 이제 어떻게 변형하면요. 이렇게 변형합니다. 지금 나와 있는 식은 피에이 벡터, 자, 내적 피비 벡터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가 이제 요거를 M을 거쳐서 가도록 하자는 얘기예요. 따라서 자, 피엠 벡터 플러스 엠에이 벡터라고 자, 요걸 이제 분해를 하고요. 마찬가지로 자, 요것도 피엠 벡터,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엠비 벡터라고 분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식대로 우리가 쭉 풀게, 풀게 되면은요. 자, 피엠 벡터의 크기의 제곱, 자, 그 다음에 플러스 피엠 벡터의 내적에 자, 엠에이 벡터, 자, 플러스 엠비 벡터가 되는 것이고요. 에다가 플러스 엠에이 벡터, 자, 내적 엠비 벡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일단 우리 식을요, 어, 여기까지 일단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를 했는데 피엠의 길이는요, 그렇죠. 일정합니다. 피엠의 길이는. 자, 왜 피엠의 길이 일정하느냐? 그렇죠. 이제 피엠, P라고 하는 건 결국에 이제 원. 아, 이와 같은 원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P를 중심으로 하고 씨디를 자, 지름을 하는 이렇게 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위에 어딘가에 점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 위에 어딘가에 점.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반지름이 되는 것이죠. 반지름. 자, 반지름이 되다 보니까는 결국에 피엠의 길이는 음, 요 원의 반지름이 됩니다. 그럼 요 원의 반지름 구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뭐 씨디의 길이의 절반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씨엠의 길이를 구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렇게 구하시게 되면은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가 나오냐면 바로 이분의 자, 루트 삼십칠이 나오게 됩니다. 아, 그래서 요게 이분의 자, 루트 삼십칠의 제곱이 된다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어디가 알 수 있느냐? 그쵸. 바로 이 부분을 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엠에이 벡터 내적 엠비 벡터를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M의 좌표 알고 있습니다. A 좌표 알고 있고요. 엠비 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자, 엠에이 벡터는 자, A점 원점이 되겠죠. 원점부터 A점 빼는 거니까요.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엠비 벡터는 자, 이제 B점, B점의 좌표는 이제 오, 영이 되더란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빼는 거니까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둘의 내적을 구하게 되면요. 자, 성분끼리끼리 곱해서 더하는 것이니까는요. 자, 육 더하기 사분의 어, 칠칠에 사십구가 되더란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의 값은, 이 부분의 값은, 아, 육 더하기 자, 사분의 자, 사십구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일단 여기까지 우리가 구했습니다. 구했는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될 값은 이제 어디가 되느냐? 바로 이 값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어, 이 부분의 값인데 요거를 시점을 좀 일치시킬게요. 그럼 결국에 이 값은 자, m을 시점이라고 한다고 치면 마이너스 엠피 벡터의 내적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엠에이 벡터랑 그쵸? 엠비 벡터 둘을 더합니다. 엠에이 벡터와 엠비 벡터를 둘을 더해달라는 얘기예요. 자, 요거를 좀 생각을 해볼게요. 보십시오. 그러면 결국에는요, 엠에이 벡터와 엠비 벡터를 더한다라는 건, 그쵸? 엠에이 벡터 더하기 엠비 벡터를 더한다라는 얘기는 결국에는 A와 B의 중점을 잡습니다. 그걸 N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엠엔 벡터의 두 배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요, 이렇게 엠엔 벡터의 두 배라고 둘 수 있겠죠. 이렇게요. 그러니까 이의 자, 엠엔 벡터 이렇게 되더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값이 이제 최대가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최대가 돼야 된다라는 얘기는 결국에는 요 부분, 요 마이너스를 제외한 요 부분이 무엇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죠. 여기가 최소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최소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최소가 되느냐? 결국엔 얘가 최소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반대 방향이 되면 최소가 된다는 얘기예요. 반대 방향. 그러면 결국에는 자, 엠엔 벡터 쪽으로 우리가 가고 있고요. 그렇죠? 엠엔 벡터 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고, 자, 그때에 아, 그 반대 방향에 누구 점이요? 그렇죠? P점이 위치하게 되면은 자, 이 부분의 값이 최소가 되니까는 자, 마이너스, 그러니까 최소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까지 포함하게 되면 이제 최대가 되는 것이죠. 그렇죠? 어, 그래서 반대 방향에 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되는 것이고요. 그렇다는 얘기는 자, 각각의 서로 반대 방향이니까요. 길이끼리 곱해주면 되더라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이와 같이 계산된다는 얘기예요. 결국에는 엠엔의 길이를 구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엠엔의 길이를 구해달라는 얘기예요. 그럼 n의 좌표는 얼마가 됩니까? 그렇죠. 이분의 오, 영이 되는 것이고요. m의 좌표는 우리가 알고 있죠. 육분의 이, 육, 이분의 칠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제 두 점 사이의 길이를 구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제 두 점 사이의 길이를 구해주시게 되면은 자, 얼마가 나오느냐? 아, 엠엔의 길이가 그렇죠? 어, 이분의 음, 어, 엠엔의 길이가 뭐 직접 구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루트 뭐 이와 같이 나오게 된다면 x끼리 빼서 제곱이니까는 자, 마이너스 이분의 칠의 제곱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아, y끼리 뺐으니까 이분의 자, 칠의 제곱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사분의 칠의 제곱이니까요. 그럼 얼마가 됩니까? 결국에는 자, 이분의 밑에 이제 이가 나오는 것이고요. 자, 위에는 자, 칠 루트 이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얼마를 곱하셔야 돼요? 이를 곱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엠엔의 길이가 자, 칠 루트 이가 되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엠피, 엠피의 길이를 곱합니다. 엠피의 길이를 곱하게 되면은 반지름의 길이가 되는 것이니까요. 이분의 자, 루트 얼마가 된다는 얘기예요. 삼십칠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근데 이제 서로 반대 방향입니다. 반대 방향이니까 마이너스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쵸? 반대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들어가는 것이고요. 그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랑 서로 상쇄가 돼서 이제 플러스로 바뀌게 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의 값들 우리가 정리해 주시면은요. 자, 요 앞에 있는 값 얼마 있었습니까? 사분의 삼십칠 있었고요. 육에다가 사분의 사십구를 더하시게 되면은 자, 그 값이 자, 이분의 오십오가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플러스 자, 여기 이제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뀌게 됩니다. 자, 요 부분의 값을 정리해 주시면은 자, 이분의 바로 칠, 그 다음에 루트, 그 다음에 칠십사가 나오게 되더라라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제 우리가 각각 무슨 값, 무슨 값을 구했습니까? A 값과 B 값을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A 값은 그렇죠. 이분의 오십오가 되고요. 자, B 값은 이분의 칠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해서 자, 둘이 더해 주시게 되면은 자, 이분의 얼마가 됩니까? 그렇죠. 육십이가 되는 것이니까요. 정답은 삼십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의 문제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인 개념들 꼭꼭 다 알고 계셔야 되니까요. 그 부분 잊지 마시고요. 자, 무한TV 고동국의 수학특강 구독, 구독, 좋아요.